시편 사십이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 사십이 편을 읽어보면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라는 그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슴이 물을 찾아서 광야를 막 찾아 이렇게 헤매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그 갈망하는 모습을 우리가 엿볼 수 있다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그토록 어, 목마른 어떤 사슴처럼 그렇게 갈급해하며 찾았을까요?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함께 어, 나누기를 원하는데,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어, 시편 사십이 편 말씀이 어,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굉장히 어, 닮은 점이 많다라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그 점을 함께 나누면서 어, 말씀을 함께 나누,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제, 오늘 제목을 코로나 시대 어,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코로나 시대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네. 시편 사십이 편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 일 절에서 오 절까지 그리고 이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 같은 내용이 좀 유사하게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아, 그리고 또 특별히 코로나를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성도들의 그 입장과 이 시편 기자의 처한 어떤 그 어떤 상황이 굉장히 유사점이 좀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좀 닮았다 하는 어떤 그런 점이 있어서 그 점을 함께 함께 나누기를 좀 원합니다. 한 가지는 뭐냐 하면 어, 시편 기자가 처한 상황이 어떤 점이냐면 하나님을 공적으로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지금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공적으로 지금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 절 말씀 보시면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내가 어느 때에, 내가 언제 하나님께 정말 제대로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던져요. 그리고 사 절 보시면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라는 말씀을 통해서 이 사람의 위치는 지도자 위치였음을 알 수가 있겠죠. 인도해, 인도했던 사람이니까. 그래서 분명 이 여호와의 어떤 그 축제일에 맞춰서 많은 순례자들이 예루살렘에 왔을 때에 그는 막 찬양과 기쁨과 환호 가운데에서 성전을 향하여 그들이 인도하여 동행하였던 어떤 그러한 순간들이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의 순간들이 지금 기억으로 남아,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 그 어떤 하나님의 어떤 성전을 향하여 무리들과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했던 그 순간들을 떠올리니까 마음이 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새번역 성경에서는 마음이 미어집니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그때의 순간 하나님께 정말 예배드렸던 그 어, 즐거웠던 순간들 생각하면 제 마음이 미어집니다, 하나님, 이렇게 지금 고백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금 이 시편 기자는 마음 놓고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육 절 말씀 보시면 시온산이 아니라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저 멀리 이 시온산이 아닌 다른 곳에 이렇게 지금 처해 있는 그런 상황에 속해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아, 그래서 이 사람은 어, 지도자 위치에서 그 하나님의 백성을 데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 드려야 되는 어떤 그 중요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잘 알고 있는 그런 어, 위치의 사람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는 어떻게 보면 공적인 예배를 하나님께 돌려드리지 못하는 그 서글픔과 아픔을 너무나 지금 잘 절실히 느끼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있는 거죠. 어, 현재 우리의 어떤 삶의 모습과 좀 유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싶어도 예배 드릴 수 없는 상황이에요. 예, 너무 그게 현실을 생각해 보면 마음이 미어질 때가 있다는 거죠. 예, 서글퍼요, 너무. 예. 아, 뭐 이유가 어떻든 간에 이 시편 기자가 뭐 코로나 시대를 겪진 않았을지라도 우리와 닮은 유사점을 알 수가 있는데, 어, 어쨌든 공적인 예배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돌아보게 되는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어, 공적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영광을 돌려드린다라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냥 따로 뭐 이렇게, 어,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어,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 드리면 됐지. 굳이 뭐 이렇게 다 모여서 하나님께 뭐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해야 되냐? 어? 어떤 그런 생각을 또 해볼 수 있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예. 어, 몇 달 전에 이 코로나 때문에 미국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예. 미국에서 실제로 벌어졌던 일인데 교회를 향해서 어, 폐쇄 명령이 내려졌어요. 예배 드리지 말라고. 예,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아, 그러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잘 알고 있는 이 존 맥아더 목사가 그 주정부의 명령에 불복했습니다. 너! 우리는 예배 드리겠다 얘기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인간의 어떤 그 명령에 순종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겠다. 그래서 예배를 강행했어요. 그래서 주정부에서 그 존 맥아더 목사한테 어, 벌금형과 체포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엄포를 놨어요. 당신 우리말 안 들으면 어, 체포하겠다고, 벌, 벌금형까지 때리겠다고. 그러니까 이 존 맥아더 목사가 오히려 더 주정부를 대상으로 법원에 소송을 걸었습니다. 아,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합당한 이유를 대라. 예. 그래서 그런데 놀랍게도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법원이 존 맥아더 목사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어, 법원에서 이 예배당 내부에서 드릴 수 있는 예배와 어, 그 찬양을 할 수 있는 권리를 허용해 줬어요. 예, 그래서 이 존 맥아더 목사가 이 법원의 결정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반항적이거나 불합리적으로 굴려고 하는 것이 아닌 불합리하고 위헌적인 제약에 맞서 우리의 교회를 지키기 위해 굳건히 서 있겠다는 것을 보여줄 기회라고 말했습니다. 예. 우리가 세상에 대해서 그 법의 어떤 그 조치에 대해서 무조건적인 어떤 그런 반항하고 어떤 그런 입장이 아니라 당신들이 우리들한테 보여준 것은 불합리하고 위헌적인 어떤, 어떤 그러한 것이다라는 것을 당당하게 보여줄 수 있는 기회다라고 어, 존 맥아더 목사가 이야기했습니다.
물론 우리는 미국과 상황이 좀 다르겠죠. 그들은 기독교적인 어떤 그런 정신 속에서 국가가 세워졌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런 것이 먹혔는지 모르겠다는 생각도 인간적인 입장에 봤을 때는 그래요. 지금 아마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교회 욕을 아마 바가지로 막 몇 바가지를 먹어도 먹었을 것 같아요. 너가 뭔데 말이지. 어? 우리도 지금 꾹꾹 참고 있는데 뭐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전도의 문이 닫힐까 싶어서 어떤 행정 조치에 대해서 우리가 어, 그게 어떤 우리의 입장을 표하지 않을 뿐이지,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그 예배 드려야 될 그 놀라운 어떤 의무라고 할까요? 그것에 대해, 대해서 어, 마음껏 예배 드리지 못하고 있는 어떤 이, 이 현실에 대해서 정말 가슴 아파하고 아파해야 될 입장이지, 어떤 행정 조치를 따른다라는 것이 사실 어, 그렇게 우리 입장에 대해서는 썩 마음이 내키지 않는 것도 현실이거든요. 사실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 우리 자신의 어떤 입장에 대해서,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될 어, 그런 어, 좀 마음의 어떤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너무나 우리는 지금 패가 갈리는 것 같아요. 어, 어떤 하나님의 어떤 그 예배 드려야 될 입장과 세상 법을 따라야 되는 어떤 그러한 갈림길 속에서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힘들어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존 맥아더 목사 같은 분들이 어떤 교회 입장에 대해서 단호하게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좀 어, 마음이 좀 어떤 사이다 같은 어떤 그런 느낌도 어, 가지긴 하는데, 우리 한국의 상황은 좀 물론 많이 다르겠죠. 예. 아, 우리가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입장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유사점이 뭐냐 하면 주변 사람들로부터 조롱을 받고 있다는 점이에요. 이 시편 기자와 우리가 지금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성도들의 입장이 어, 주변 사람들로부터 조롱을 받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유사하다. 삼 절 보시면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여기서 이 사람들은 구 절에서는 원수라는 말이 나와요. 중간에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 어, 다니나이까. 그리고 십 절에 보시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그래서 이 사람들은 어, 원수고 시편 기자의 어떤 대적의 어떤 입장에 있는 사람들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어, 우리로 따지면 세상 사람들로 우리가 굳이 표현을 할 수가 있다고 봅니다. 어, 이 시편 사십이 편은 어떤 신학적인 어떤 그런 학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다윗이 자신의 아들 그 압살롬을 피해서 지금 도망다니는 입장에 있다. 그리고 정말 말할 수 없는 그런 중병에, 중병을 앓고 있는 그런 입장이라서 어, 마음껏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못하고 어떤 그 어, 시온을 떠나 있는 어떤 그때의 어떤 예배를 마음껏 드렸던 그 순간을 기억하면서 어, 시온을 그리워하고 있는, 예, 그리고 주변 대적들로부터 핍박과 조롱을 받고 있는 어, 그런 어, 서글픈 현실 속에 처해 있다. 어떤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어, 우리도 지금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뭐 세상 사람들부터 지금 많이 조롱을 굉장히 많이 받잖아요. 예. 코로나의 온상이랍니다, 교회가. 예, 코로나의 온상이자 막 퍼뜨리는, 막 코로나를 퍼뜨리는 그런 어, 집단 조직체가 이 교회다라는 소리를 어, 세상 사람들부터 듣고 있는데 전도가 안 됩니다. 전도가. 지금 교회 소리, 교회의 교자만 나와도 사람들이 치를 떨는 정도예요. 저는 교회, 교회에 대해서 요즘 지나가면서 좋은 소리 들어본 적이 없어요, 별로. 아무리 잘해도 본전밖에 안 돼요. 예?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얼마나 서글픈지 몰라요. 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을 했는데 세상 사람들부터 그렇게, 그렇게 조롱을 받고 말이죠. 예? 손가락질을 받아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뭐냐 하면 우리가 욕 얻어먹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욕을 얻어먹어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그렇게 좋으신 하나님이 지금 어, 어디 있느냐라는 어떤 그런 입장 속에 우리를 바라본다라는 것이 너무 마음이 서글프다라는 거예요. 내가 욕을 얻어먹으면 좀 괜찮아요. 우리가 욕을 얻어먹으면. 그런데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욕을 얻어먹고 있다는 거예요. 군대 가 있는 제 아들이 예전에 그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어요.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는데 손님이 굉장히 점심시간 때 많이 몰려왔더래. 막, 막 이 식탁, 저 탁자에서 막 주문이 들어오고 하니까 나중에 되니까 막 어디서 뭘 시켰는지 막 기억도 안 나고 막, 막 그리고 여기서 빨리 안 갖다 줘요. 막 그럴, 그럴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저 한 탁자에서 부르더래요. 아, 조금 전에 그 반찬 좀 더 달라고 이야기했는데 아직도 안 갖다 주겠냐고 막 그렇게 막 그러더래요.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그러면서 딱 돌아서려고 하는데 그 탁자에서 앉아있는 한 손님이 그러더래요. 저 학생은 가만 보니까 부모, 부모, 저 부모가 교육을 잘못 시킨 것 같다고. 딱 그 소리를 듣는데 얘가 입에서 욕이 나왔나 봐요. 야, 혼자 막 욕이 막, 어? 탁 하는데 그, 그, 그 소리를 들었나 봐요. 그 탁자, 그 이야기한 손님이 뭐라고 했어요? 이렇게 됐는 거예요. 그때 우리 애가 안 참았대요. 탁 돌아서면서 당신이 뭔데 우리 부모를 이러쿵저러쿵 욕하냐고.
당신 뭔데? 막 이러면서, 어? 나이가 스무 살 조금 넘은 간 넘은 애가 그 나이 성인이 이게 나이 한참 들었는 그, 그것도 식당에 오신 손님한테, 예? 사장이고 뭐고, 어? 당신이 뭔데 우리 아버지 욕하고 우리 어머니 욕하냐고, 뭔데? 그러면서 막, 막 멱살 잡고 난리가 났다. 한바탕 소란이 벌어졌대요. 그래서 집에 저녁에 와서 아버지 이러쿵 저러쿵 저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야, 너 왜 그러냐? 어? 사회생활 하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지. 그걸 못 참으면 너 사회생활 앞으로 하기 힘들다. 음, 그러면서 제가 제일 끝에 뭐라 그런지 알았어요? 아세요? 네. 잘했다 그랬어요, 제가. <laughs> 네. 어, 부모 욕하면은 나도 내가 못 참을 것 같은데 그랬어요. 예. 그래서 한편으로는 그 좀, 아, 너도 좀 많이 이제 나이가 들어가는 모양이다, 성숙해지는 모양인데 뭐 그런 얘기까지 하면서 좀 어깨를 어, 좀 도들겨 준 어떤 그런 어, 이야기도 있었는데, 어, 우리가, 우리가 요거도 먹는 건 괜찮은데 하나님 요거도 먹는 거는 못 참잖아요. 사실은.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시편 기자가 얼마나 마음이 슬펐으면 그 슬픔의 눈물을 주야로 밥처럼, 예, 그렇게 먹으면서 흘렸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겠습니까? 예. 어, 시편 사십이 편 이 말씀에 나오는 이 시편 기자가 처해 있는 상황과 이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어떤 모습 속에 유사점 두 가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봤는데, 공적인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는, 있다는 점, 그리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어쨌든 간에 아, 조롱을 받고 있다는 점, 예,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어떤 영광을 가리고 있다는 점, 어떤 그런 것들이 어떤 두 가지 유사점인데, 아, 그러면 이러한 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 시대 속에서 우리 어떤, 어떤 삶의 모습을 가져야 할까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우리가 어떤 적용시켜야 될 점 한 가지를 한번, 어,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오 절이 그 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 절 보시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냐? 어찌 불안해하느냐? 코로나가 불든지 어떠한 삶 속에 정말 말로 표현 못할 어떤 그 어려움이 온다고 한들 왜 부-, 낙심하고 불안해하느냐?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나님을 붙잡아라. 하나님만 바라봐라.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갈급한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아라. 하나님을 갈망하라. 이렇게.
사슴이 시냇물을 찾을 때 그 갈급함이 아, 물, 물 한 잔 마셨으면 좋겠다 그런 심정으로 찾아 돌아다녔겠습니까? 그 사슴에게 물은 생명이에요, 생명. 안 먹으면 죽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듯이, 찾을, 찾을 때 어떻게 찾아야 되는 줄 아세요? 하나님 없이는 못 살겠다는 심정을 찾아야 돼요. 우리 지금 너무나 안이하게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이 정말 우리가 우리의 어떤 생명이고 어, 인도자 되신다면 우리가 정말 사슴처럼 그 목마름으로 영적 그 목마름으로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시대 때에 주어지는 우리 마음속에 낙심과 불안함과 서글픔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속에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 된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것이 답이라고 생각해요. 지금 어느 곳에서 지금 답을 찾겠어요? 더욱더 기도하고 더욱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정말 예배드리고 싶어도 예배드리지 못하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찾아야 되고 하나님을 부르짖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나타나심으로 도와줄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티븐슨이라는 소설가가 그 배를 타고 남태평양을 이렇게 여행하고 있었는데요. 그분이 직접 이렇게 경험을 기록한 얘기인데 여객선을 타고 가는데 갑자기 막 풍랑이 일더래요. 막 죽을 것 같더래요. 풍랑이 너무 거세게 막 밀어붙이니까 배가 막 얼마나 요동을, 요동을 치겠어요. 그래서 어, 처음에는 뭐 잠깐 뭐 스쳐 지나가겠지 그렇게 생각했는데 가면 갈수록 풍랑이 너무 이니까 배가 막 뒤집혀질 것 같고 막 그러니까 너무 놀래가지고 그래서 자기도 막 모르게 뛰어나와가지고 어, 갑판에 올라가가지고 누굴 찾았냐면 선장을 찾았대요. 아, 선장을 <laughs> 어딨냐고. 선장, 선장을 한번 만나봐야 되겠다고. 그런데 이 선장의 얼굴을 보는 순간 공포의 그 고통의 어떤 그 한, 그, 그 마음에 있었던 뭐 낙심과 불안함, 그 모든 공포의 그 마음들이 한순간에 이렇게 싹 사라졌대요. 왠 줄 아세요? 선장이 이렇게 웃고 있더래요. That's okay. 예? 괜찮다고. 가시라고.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선장의 웃는 모습 한번 보고 나니까 그 풍랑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더래요. 예? 그래서 그, 그 선내에 들어와서 사람들한테 내가 선장의 얼굴 보고 왔는데 전혀 걱정할 거 없, 없더라고. 염려하지 마십시오. 예, 우리 선장이 다 알아서 어, 할 거라고 저한테 사인을 줬다고. 예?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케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사실. 어, 그분이 어, 괜찮다고 말씀하시면 우리가 무슨 걱정할 게 있겠어요. 하나님이 괜찮다는데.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오늘도 역사하시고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코로나까지 하나님께 지고 계신다고 우리는 믿잖아요. 코로나를 지고 계시고 인도하시고 그, 그분의 뜻 가운데에서 이 시대의 어떤 순간들을 인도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왜 낙심하고 우리가 왜 불안해요? 그분이 선장이신데. 그래서 우리가 이 순간 정말 붙들어야 될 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그래서 분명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 있습니다. 그 슬픔도 코로나뿐만 아니라 어떠한 우리 삶 속의 어려움과 아픔이 오더라도 분명히 그 답이 뭐냐 하면 하나님만 붙잡으면 모든 게 끝난다 하는 사실 결코 잊지 마시고, 오늘 우리가 어, 삶을 살아가면서 정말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있고 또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 시점에 마음이 너무나 불안하고 낙심될 때가 많잖아요. 그때 그 소망을 하나님께 둬라. 예, 다시 한번 우리가 결단하고 하나님 바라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